네, 지금부터는 A 생성형 에이아이 끝판왕 미드저니에 대해서 하나하나 어떻게 사용할 수가 있는지 그 방법들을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창에 일단 미드저니 혹은 주소창에 미드저니 점 컴을 입력을 해봅니다. 구글에 미드저니를 입력을 해주십니다. 자, 로그인을 먼저 한번 해주시고요. 미드저니 웹사이트에 접속해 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 정말 중요한 프롬프트 입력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채팅창에 여기에다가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 슬래시 이미지를 입력해서 프롬프트 입력란을 활성화를 시켜야 돼요. 일단 첫 번째. 그래서 요거를 먼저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눌러주면 파란 박스 안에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게끔 딱 나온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이렇게 프롬프트를 통해 생성된 이미지 네 컷을 먼저 확인을 해봅니다. 자, 똑같이 한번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입력한 프롬프트 똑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프롬프트 입력란에다 프롬프트를 입력을 한 다음에 엔터 눌러주면 이렇게 네 가지의 이미지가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이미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관련 유아이 버튼들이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대표적으로 U가 있고요. V가 있습니다. 자, U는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한다라는 거고, V는 유사한 그림 네 장을 새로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유 일, 이, 삼, 사, 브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여덟 가지가 있는데, 위쪽에 있는 유 일, 이, 삼, 사는 내가 요거 일 번 좀 마음에 드네, 어, 요거 이 번이 좀 마음에 드네, 이렇게 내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하는 개념이고요. V로 가면 여기는 베리에이션인데 V는 선택한 그림과 유사한 그림을 다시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새로 고침 버튼은 동일한 프롬프트로 새로운 이미지를 네 장을 생성을 해주는 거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유 쓰리를 눌러봤다고 해봅시다. 자, 유 쓰리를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가 한 장이 뜰 거예요. 그리고 브이 쓰리를 눌렀다라고 하면 브이 쓰리와 관련된 유사한 이미지, 유사한 이미지가 추가로 네 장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upscale 관련한 이미지 관련 버튼 유아이 요것도 한번 볼게요. Upscale이라는 게 뭐죠? 고도화예요. 고도화. 내가 유쓰리가 아까 마음에 들었다고 이제 가정했을 때 지금 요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유쓰리. 그랬을 때 이 밑에 upscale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유아이들이 나와 있죠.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upscale subtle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확대하며 디테일을 약하게 추가. 자, 약하게 추가입니다. 그리고 upscale strong이 있어요. 이거는 디테일을 강하게 추가입니다. 그리고 very들이 있는데요. very가 세 개가 있죠. 자, strong, subtle, region이 있습니다. 요거는 변경 강도 강하게, 변경 강도 약하게, 그리고 region이 원하는 영역 편집인데요. Region 이 유아이가 굉장히 우리가 이미지를 디테일하게 수정할 때 굉장히 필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꼭 알고 가시면 좋고요. Zoom out은 피사체가 두 배 혹은 일 점 오 배 작아질 수 있게끔 zoom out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custom zoom이라고 해서 비율이랑 줌을 따로 설정할 수도 있고요. 화살표 기능은 방향대로 시점을 이동할 수도 있다라는 유아이들이에요. 자, 한 가지씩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very에서 subtle 사용해 볼게요. 이거는 변경 강도였어요. 아까 변경 강도 약하게입니다. 변경 강도 약하게 했을 때, 자, 요 왼쪽에 있는 이미지가 very subtle을 사용하면 요렇게 네 가지로 변경 강도가 약하게 변형된 이미지 네 장이 추가적으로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뭐 많이 달라지지 않았죠, 이미지들이. 그쵸? 그런데 우리가 이번엔 very strong을 사용했다고 가정을 하면, 자, 한 가지의 이미지에 very strong upscale을 사용했을 때 똑같이 네 장의 이미지가 나오는데 이전에 subtle이랑 지금 strong이랑 비교하면 어, 그래도 strong으로 사용했을 때 변경 강도가 조금 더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느껴지실까요? 자, subtle일 땐 원래 이미지보다 약간씩 수정된 정도라면 strong으로 이용하면 이 구름, 이, 이 비눗방울의 느낌들도 좀 되게 다르고요. 그죠? 그리고 이 인물의 이미지들도 조금씩 조금씩 달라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Vary Region 사용, 요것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Vary Region은 일부, 일부를 편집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이미지에서 요 인물, 요 인물을 내가 변경하겠다 라고 하면 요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인물에 관련해서 내가 변경하고자 하는 프롬프트를 다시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 자, Very Region을 사용했을 때 인물에 대한 이미지 느낌을 아예 새롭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리고 내가 이 배경에 대한 것도 아예 좀 바꿔보고 싶다. 인물은 가만히 두고 뭐 예를 들어 이 배경을 좀 바꾸고 싶다 라고 했을 때 내가 지금은 낮인데 in the night으로 바꾸고 싶어. 지금 저녁인 분위기로 바꾸고 싶어 라고 만약에 변경 프롬프트를 추가했다 라고 하면 이렇게 인물들이나 이 비눗방울 느낌이나 뭔가 놀이동산의 느낌은 그대로 두되 이 배경만 조금 바꿔주는 일부분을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 Region 기, 기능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어, 아무래도 미드저니라는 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에이아이 앱에 대한, 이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필요하죠. 그래서 하나하나 지금부터 또 프롬프트에 반드시 들어가야 할 혹은 우리가 설정값으로 넣을 수 있는 그런, 어, 단어들, 그런 것들을 지금부터 좀 그런 명령어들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강-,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미드저니 프롬프트에서. 일단 첫 번째는 이 에이알입니다. 요게 바로 비율인데요. 자, 미드저니에서는 디폴트 값이 일 대 일 이미지로 나와요. 그런데 내가 직사각이나 세로형 이런 비율로 만들고 싶어 라고 하면, 자, 여기 예시처럼 에이알 뒤에 내가 원하는 비율 값을 같이 적어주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no입니다. No. 이거는 특정 대상을 제외하는 명령어예요. 그래서 no 뒤에 오는 명령어를 제외하고 이미지를 생성해 줍니다. 예를 들어서 no people이다 그러면 이 이미지에는 사람은 제외하고 나타내줘. 그리고 뭐 no apple이다 그러면 이 이미지에서 사과는 제외하고 나타내줘. 요런 명령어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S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미드저니가 이미지를 만들어줄 때 미드저니가 붓질, 이 붓질을 얼마, 얼마만큼 할지를 설정해주는 설정값인데요. 자, 영에서 천까지 조절이 가능해요. 천에 가까울수록 디테일해지고 영에 가까울수록 단순해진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값이 커질수록 프롬프트 이해도는 낮아지지만 높은 예술성 이미지가 생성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값이 작아질수록 프롬프트에 대한 이해도는 높지만 예술성은 좀 떨어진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는 명령어입니다. 자, 한번 예시를 볼게요.
아, 예술성은 떨어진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주의사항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 주의사항으로는 자, 프롬프트 문장은 우리가 키워드를 입력할 때 쉼표로 연결을 하거든요. 키워드별로. 근데 이 파라미터는 이, 이 dot, dot입니다. 이, 이 dot, dot, 요게 파라미터거든요. 요 파라미터는 쉼표 연결 없이 나열, 나열해서 사용한다. 예를 들어 지금 여기 밑에 들어있죠. 잘못된 예시와 올바른 예시. 자, 여기에 쉼표가 들어가지 않고요. 그냥 이어서 연결해서 써주는 것이 어, 이 프롬프트의 주의사항입니다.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